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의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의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은 왕국절입니다. 왕국절은 교회력으로 일 년이 끝나는 절기이며 일 년이 시작되는 강림절을 이어주는 절기가 바로 왕국절입니다. 왕국절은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지키는 절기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왕국 통치자로서의 하나님에 관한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 즉, 인간의 형제됨과 국가 간의 평화, 인간의 자유와 영생 등의 내용으로 하나님의 뜻에 대한 성장과 활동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역사는 불교의 윤회설과는 달리 직선적인 역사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께서 혼돈과 흑암 가운데서 빛을 창조하신 것을 시작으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고 친히 빚어 만드신 인간을 통해 만물을 관리하도록 하셨지만 타락한 인간이 되어 죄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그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셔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하셨지만 끝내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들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리시고 대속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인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인 강림절을 시작으로 교회력은 시작됩니다.
지난 여름 청소년 성경학교에서 말씀을 나눈 것과 같이 성경의 역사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방인의 때를 지나게 되면 주님이 재림하시는 휴거 사건이 있게 되고 칠 년 대환란이 이어지게 되고 천년 왕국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왕국절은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일깨우는 절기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신앙의 승리의 삶을 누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한 모세는 이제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 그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언약을 일깨우고 이를 지킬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그들이 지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받은 하나님의 여러 가지 기적적인 은혜를 상기시키면서 그들이 잊어버리기 쉬운 언약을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에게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다고 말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말씀에 대한 무감각 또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인간의 완악함을 뜻하는 말씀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 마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서 더욱 분명하게 말씀하시면서 이어지는 말씀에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라고 결론지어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지금 우리의 눈과 귀 그리고 마음이 닫혀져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들을 수 없고 느낄 수조차 없게 된다면 얼마나 참담할까요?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보고 듣고 느끼는 감각에 너무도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고마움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감각 중에서 단 한 가지라도 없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아주 커다란 불편을 느끼게 될 것이며 주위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물며 모든 감각이 없어지게 된다면 얼마나 처참하겠습니까? 모든 감각의 문이 완전히 닫혀지게 되면 바깥 세계와는 철저하게 차단될 것이며 그리하여 완전한 고립 상태로 빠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감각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활짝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와 역사하심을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영적 눈을 가진 사람은 보통 사람들이 도저히 볼 수 없는 천국의 아름다운 광경을 보기도 합니다. 또한 영적 귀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하여 부르시는 음성과 속삭임을 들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영적인 마음과 영적인 눈, 그리고 영적인 귀를 갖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축복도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세계와는 완전히 차단되어 철저한 고립 속에 빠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처참한 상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어떻게 전해지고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다른 어떤 민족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민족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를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은혜를 깨달을 만한 충분한 조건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언약을 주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 백성을 향하신 지극한 사랑을 나타내신 동시에 우리에게 주시는 자비로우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우선 그들은 깨닫는 마음을 갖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들에게 깨닫는 마음이 없다는 사실조차 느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어리석음은 그들로 하여금 스스로 지혜로운 자라는 착각에 빠지게 하였으며 그로 인하여 하나님을 깨닫지도 못하고 믿지도 아니하면서 자기들이 하나님께 충성된 자라는 위선과 교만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교만이란 단어는 성경에 백삼십이 회 나옵니다. 나름대로 선왕이라고 여겨졌던 웃시야 왕의 교만함에 대하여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그 결과 웃시야 왕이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어 죽기까지 별궁에 살다가 주목받지 못한 생애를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교만과 위선은 이와 같이 인간을 영적인 암흑 속으로 빠뜨리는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인 감각을 갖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영적으로 눈이 멀어 암흑 속을 헤매면서도 하나님께 눈을 뜨게 해달라고 간구하지 않았습니다. 맹인이 눈을 뜨게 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권한이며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간구하면 언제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을 뜨게 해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토록 자비와 긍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지 못하고 영적 암흑 속으로 빠져들기를 반복했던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 결과는 무엇입니까? 우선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했습니다. 만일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대로 순종했다면 그들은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을 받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함으로 그들이 누릴 수 있는 영광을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잘 지켜 행했더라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과 같이 택하신 족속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되어 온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영광스러운 민족이 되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그들은 죄에 빠지고 저주를 받았습니다. 앞선 이십팔 장에서 저주를 받을 사람의 경우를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라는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이 바로 그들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들의 교만과 위선은 그들을 죄악으로 인도하였으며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면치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그들은 큰 시련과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말씀에 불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은 결국 비참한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 절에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는 말씀이 이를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일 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부정적인 보고에 이끌린 백성들의 결과가 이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인간의 교만과 무딘 영적 생활은 결국 영적인 암흑 속으로 빠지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잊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항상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교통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단지 지식을 습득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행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의 말씀을 하신 후에 결론적으로 말씀하신 것이 두 집의 비유입니다. 모래 위에 집을 세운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요, 반석 위에 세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말씀을 들은 것이고, 다른 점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들은 말씀을 행한 반면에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은 데 있습니다. 반석과 같은 믿음을 가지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순종의 중요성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여러 가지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는 저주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부지런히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말씀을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할 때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입으로만 되뇌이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본문에 이어지는 마지막 절 이십구 절 말씀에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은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은 행하게 하기 위한 말씀입니다. 내 마음에 드는 말씀만 행하고 그렇지 않은 말씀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지켜야 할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대할 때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할 것입니다.